안녕하세요. 아스타나 토탈홈케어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산 둔포 이지더원 8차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도배, 지금 현재 상태는 아직 입주 청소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점, 예, 입주 청소 안 한 상태니까 염두에 두시고 다 깨끗하게 청소할 곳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등 전체 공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우선은 입구에서 오른쪽 작은 방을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를 2구짜리로 교체를 해서 자, 3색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3색으로 바뀌는 그 커튼 간접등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등, 도배, 장판 빼고는 여기는 전부 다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실, 화장실 이렇게 최신 스타일로 해드렸습니다. 서랍장 이 장 스타일을 원하셔서 이 장 스타일로 해드렸고, 치마형 이렇게 공사를 해드렸습니다. 욕조까지도 교체를 한 상태입니다. 욕조도 새 걸로 교체를 했고요. 이렇게 천정을 보시면은 전부 다 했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가장 많이 신경 썼는데요. 여기가 그 우물천장식이 아니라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형태의 우물천장식의 간접등을 하려다가 뭐 몰딩 되고 해가지고 간접등을 돌리려다가 깔끔하게 이렇게 매립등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가 거실이 거의 7m 가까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등을 양쪽으로 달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요즘에는 실링팬을 또 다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살다 보면. 그래서 이 등을 3개짜리로 하려다가 지금 요 자리 가운데에 나중에 실링팬을 또 추가적으로 다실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스위치 공사, 전기 공사를 새로 해서 이렇게 스위치를 따로 달아드렸습니다. 거실. 자, 이렇게 삼색으로 밤에 찍으면 훨씬 더 멋있을 텐데 대낮이어서 네, 이렇게 찍었고요. 이렇게 해서 찍었고, 그리고 이쪽 방도 마찬가지로 지금 도배 다 마친 상태고 전기공사 다 한 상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장 포인트. 지금 이쪽 방은 약간 이제 방향이 좀 다른 집이어서 좀 밝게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보면 굉장히 예쁘게 각 방마다 다 커튼 등을 전체 공사를 하는 거라서 굉장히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사실은 제 고집에 의해서 우리 공사하시는 팀원분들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요. 그리고 화장실 깔끔하게 거실 이 주방등을 밑으로 내려져 있던 것이 있었는데 그걸 말고 주방등하고 식탁등까지 통일감 있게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로 해드렸습니다. 뻥 뚫려 가지고 훨씬 더 보기 좋고요. 사각 싱크볼 858 사이즈로 해서 사각 싱크볼, 그리고 스탠, 그리고 컵 자동 세척기, 그리고 고급 수전, 네, 그리고 엔텍 블랙미러 900 듀얼 후드, 그리고 하츠 39 가스레인지. 여기 집주인께서 중국분이셔서 그 화구를 사용하는 걸 원하셔서 이렇게 해드렸고요. 지금 화재 감지기, 이 후드에 기존에 달려있는 화재 감지기 전부 다 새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물론 이 소방안전관리 자격증과 가스관리 안전 그 자격증을 가지신 전문가분께서 그 부탁을 해서 정확히 설치를 했습니다. 이 소방관과 화재에 관련된 모든 것들은 정확히 전기도 마찬가지지만 전기는 전기기술자에게, 소방은 소방기술자에게, 가스는 가스기술자에게 항상 원칙을 지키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 위에 지금 센서등도 다 교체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입주 청소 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자, 안방등 분위기에 따라서 언제 어디서든지 원하시는 색상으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여기 센서 등으로 돼 있어서 사각 센서 등으로 바꿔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게 매립등으로 LED 매립으로 돼 있던 곳인데 기존에 그것이 좀 보기가 싫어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매립등으로 해드렸고요. 스위치는 바로 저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최신 스타일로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로 이렇게 공사를 해드렸습니다. 해바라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교체를 해드렸고요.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다 디자인을 신경을 써서 이렇게 이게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 거울에 스위치가 달린 것보다 이게 더 낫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전체 소등, 네, 전체 소등 딱 키면 바로 거울이 같이 들어오게끔, 예, 이 거울에 등이 있으면 거울에 또 손때가 묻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요 제품으로 해드렸습니다.
네. 최신 스타일로 했고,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트렌드가 얘가 원래 샤워 부스 문이 달려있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 공간이 요즘은 문을 없이 제가 거의 100kg가 나가는 사람인데도 충분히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사이즈를 맞춰서 네, 이렇게 깔끔하게 투명 제품으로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 네네. 이렇게 전체 공사를 하는데 공사 금액을 신혼부부고 <coughs> 아, 죄송합니다. 신혼부부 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가격대에 최선을 다해서 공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공사기간이 5월 3일 날, 16일 날 시작을 해서 17, 18, 19, 20, 한 10, 10일, 한 2주 정도의 공사 기간이 걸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대한 이 인테리어라는 게 이제 그 팀원들이 있어서 그 이제 각자가 일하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각 사장님들이 제일 전문가 A급 기술자들을 모아서 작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을 촉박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좋은 기술자분들이 인연이 돼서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대체적으로 깔끔한 스타일로 해가지고 최대한 저렴한 비용으로 해서 깜짝 놀라실 금액입니다. 예. 아무튼 뭐 그 정도로 이렇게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그리고 고객이 만족하는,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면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참, 그리고 여기 싱크대 전체 문을 이 노후돼 가지고 이게 그 문짝이 다 들떠 있고, 그리고 애를 좀 먹었던 게 이 싱크대 오래된, 얘가 한 8년 9년 된, 8년 정도 되는 건데 한 5년만 지나도 이 싱크대 하부장이 나무가 주저앉는 뒤틀림이 생깁니다. 그 뒤틀림을 잡고 문 전체 문짝 교체를 하는 것은 굉장히 고난이도의 기술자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서랍장까지도 전부 다 교체를 했습니다. 이렇게 다 깔끔하게 교체를 했고요. 화이트, 밀크 화이트로 지금 교체를 한 상태입니다. 예, 기존의 색과 대비되지 않도록 최대한 맞춰서 해드렸는데 그 화이트색을 원하셔서 이렇게 깔끔하게 앞에 큰 판까지, EP판까지 전부 다 그 교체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바닥 빼고 전부 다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닥 빼고 샤시 빼고 전체 다 공사를 했고, 몰딩 같은 경우에도 새로 요즘 그 밑에 걸레받이도 높은 형태의 쓴 게 아니라 이게 지금 한 3cm 정도 되는 걸레받이 형태로 지금 다시 시공을 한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언제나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아스타나 토탈 홈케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